안녕하세요. 꽃사랑꾼 상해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정원에 이렇게 구절초가 오늘 보니까 만개를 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꽃몽울이 잡힐 때는 이렇게 핑크색처럼 이렇더니 이렇게 꽃몽울이 핑크색이죠. 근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나면 하얀색이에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많이 늘어져서 피고 있답니다. 아, 얘는 노지 월동이 되는 그 약초 구절초예요. 우리 큰딸도 어, 아이가 안 생겨서 이 구절초로다가 제가 어, 청을 만들어서 해서 먹였더니 그 해에 아이가 생겨가지고 손주를 봤어요. 지금 올해 여덟 살이에요. 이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고 진짜 여러모로다가 좋은 야생화랍니다. 진짜 예쁘죠? 향기가 진짜 어, 너무너무 좋아요. 향기가 향기가 뿜뿜합니다. 향기에 취하겠어요. 지금 너무너무 예쁘죠? 구절초. 음, 여기 구절초뿐만 아니라 여기 어, 마삭줄, 이 마삭줄이 이렇게 빨갛게 단풍이 들었어요. 벌써. 얘는 제가 음, 보성 녹차, 녹차원에 갔다가 거기서 그냥 이렇게 늘어진 게 있어서 녹차 뿌리인가 싶어서 한 뿌리 가져왔는데 그게 아니고 얘가 마삭줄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가을 되니까 단풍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 이쁘죠? 얘는 넝쿨성이라 막 늘어지면서 뻗어나가요. 그래서 제가 철사로다가 여기저기 감아놨답니다. 벌써 가을, 가을을 알려주는 그 마삭줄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얘들도 꽃이 지금 한창 만개를 해서 지금 피고 있답니다.
아부틸론입니다. 아, 꽃치마를 입었네요. 너무 이쁘죠? 지금 저희 집 정원에 아부틸론 꽃도 만개를 했고요. 이 구절초 꽃도 만개를 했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요 꽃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네요. 저기 큰 꽁의 비름, 큰 꽁의 비름도 이렇게 두 화분에서 만개를 했답니다. 여기 앞에는 일전에 저희 집, 어, 국화하고 코스모스가 이렇게 피었어요. 하단 테두리를 이렇게 대리석 그걸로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었어요. 깔끔하게. 그 옆에 아이는 감국이라고, 그 산국이라고도 하죠. 향이 진한 그 감국, 감국과 과꽃 코스모스랍니다. 얘도 가을의 상징이죠. 코스모스도 그렇고. 그 뒤에는 당근밭이랍니다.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참 이쁘죠. 색상도 너무 이쁘답니다. 전에 여러가지 색상으로 폈었는데 요새는 요 색깔만 계속 나오네요. 이게 코스모스. 아, 가을의 면모를 보여주네요. 요 코스모스가 너무 예쁘죠? 코스모스, 코스모스와 과꽃, 과꽃이 너무 예뻐요. 요거는 아스타국화랍니다. 아스타국화. 얘는 핫핑크예요. 어, 진한 퍼플 컬러도 있는데 쟤는 이게, 저는 이게 이뻐서 한 포트 사왔어요.
얘는 노지 월동이 되는 아스타국화랍니다. 음, 참 예뻐요. 내년이면 더 풍성해지겠죠. 여러분, 천인국입니다. 천인국이 지금 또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네요. 꽃 색감이 너무 예쁘죠? 빨간색에 테두리가 노란 천인국입니다. 얘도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예요. 천인국. 여기는 목화꽃입니다. 목화꽃. 목화꽃이 이렇게 보시겠어요? 여기 핑크 목화꽃. 여기 꽃몽오리입니다. 목화꽃 몽오리. 여기 아이도, 요 아이도 목화꽃 몽오리. 그 위에 있는 아이는 이제 필 준비를 하려고 이렇게 몽오리를 맺히고 있네요. 얘는 이제 내일쯤이면 활짝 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오늘 폈다가 요렇게 요렇게 아물고 있네요. 요렇게 목화꽃. 얘는 한해살이랍니다. 노지 월동이 안 돼요. 여러 개를 시-, 모종에서 심었는데 얘 하나만 유일하게 살았네요. 저희 집 대추나무에 대추가, 대추가 알알이 달렸네요. 여기, 여기 보세요. 대추.
이 대추는 어, 보혈에도 좋고 우리 몸에 이로운 대추죠. 어, 이걸 안 먹으면, 보고 안 먹으면 늙는다는 속설도 있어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죠. 여러분, 이 꽃을 아세요? 어, 들판에 흔하게 피는 여기, 여기라는 꽃입니다. 요새는 미니 여기라고, 여기라고 많이 하원에도 나와 있어요. 근데 뭐 우리는 굳이 이걸 사서 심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들판에 나오면 지천으로 있는 게 엿기입니다. 요새는 고마리 꽃도 많이 피고 이런 여기 꽃도 많이 펴서 늘 흔히 본답니다. 고마리, 여기, 여기꽃입니다. 여기 메리골드, 메리골드도 이렇게 폈어요. 여기 민달팽이가 이렇게 코스모스 이걸 지 이렇게 갉아먹었네요. 아유, 요새는 아주 그냥 배추고 무, 뭐 무예고 꽃이고 나만 아는 게 없어요. 이 민달팽이가 이렇게 파먹어서 벌이 이렇게 날아와서 꿀을 따네요. 여기 층꽃입니다. 인디안 핑크 층꽃이 이렇게 만개를 했네요. 층꽃이랍니다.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 저는 보라 색깔 퍼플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딸아이가 음, 꽃을 한 다발을 샀는데 거기에 이 층꽃 퍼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꽃이 시들라 그러면 가져와라 해갖고 제가 그걸 가져왔길래 지금 장미하고 그거하고 음, 몇 가지 삽목을 했어요. 뿌리가 내릴런지 모르겠네요. 리안셔스라는 것도 그렇고 이 층꽃과 메리골드가 조화를 이루네요. 어머, 환상적이에요. 너무 이쁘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람, 알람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